안녕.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스노우티비입니다. 자, 오늘은요, 제가 오늘 첫 영상 업로드인데요. 자, 오늘은 지금, 지금 이게 바로 제 강아지 스노우입니다. 나이는 한 살이고요. 아직 어린 개입니다. 자, 지금 여기가 제 집이에요, 여기가. 아, 그만 보여주고요. 자, 일단 스노우. 스노우가 어디서 자는지 한번 볼, 어, 스노우 집, 스노우는 여기서 잡니다. 여기에서 잔데, 스노우는 여기서가 편하고, 예, 근데 스노우가 이 벽지를 많이 뜯어요. 보세요, 여러분들. 지금 스노우가 보고 있어요, 저기. 지금 보이시나요, 저기? 스노우. 뭐하니? 자, 오늘은 스노우. 근데 스노우가 좀 말석꾸러기예요. 자, 보세요. 어딨어? 음, 원래 공이 있었는데 저희 방을 한번 가보시죠. 이 소리는 그냥 못 들은 척을 하세요. 제 방, 여기가 제가 여기 공 있을 텐데 밑에 있나? 없다. 음, 어디 있는 거지? 아무튼 어, 뭐야? 응? 설마 밖에 있나? 아씨, 여기 있다. 미친. 너 뭐, 어, 뭐야? 아, 지금 봄이라 따뜻하네. 와, 따뜻하다, 따뜻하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. 다음 시간에 마저 스노우의 이야기로 들어줄게요. 그럼 안녕!